소화기 사용 방법. 첫째, 손잡이에 안전핀을 꼽습니다. 둘째, 한 손은 손잡이를, 다른 한 손은 소화기 호스를 잡습니다. 셋째, 바람이 부는 방향을 중심으로 호스를 반대쪽으로 확인합니다.
오늘 아침 시 낭독은
넷째, 아래 위 손잡이를 힘껏 누르고 호스를 슬며시 떼어 사용합니다.
지난주 토요일 날 출판된 국민일보 열문학 한글 세종대왕 시집에 나오는 오늘 아침에 선택해서 낭독을 하겠습니다.
화재 및 비상상황 발생 시 대비하여 화재를 현재 비상구 위치, 주변인의 안전한 위치, 방향을 확인하시고 비상상황 발생 시 대피 동선에 따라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
지은이 노치환, 시 제목 그대. 그대 노치환. 나는 나의 판결로 여름날에 지나치게 뜨거웠던 그대 용서해주고 싶습니다. 뜨거웠던 제보다 튼튼하게 살찌워준 베품이 더 많았으니 하늘까지 불태울 정열 없었다면 지천의 모든 것을 서로서로 옆구리가 허전했으리요. 서로를 앞에서 우쭐거리며 부자가 되어 있는 모든 것들은 이제 서서히 각자의 보물을 자랑할 것입니다. 벼에 먹이 많아진 공원 벤치 및 먹을 것 없었던 한여름 배고픔이 꼭 뜨겁다 뜨겁다 그대였다고 그 어떤 비둘기도 마치지 않을 것이니 미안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대가 있었기에 지금 먹이도 많아진 것입니다. 아직도 눈간 나무 그늘에 서서 젊었던 여름에 그대 흉본다면 그의 곁 슬며시 다가가 손부채로 가을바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에 시 내용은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작가의 창작 작품을 존중해서 아름답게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문화와 예술, 시와 노래와 아름다운 인생을 통해서 노후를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행복한 집 협회 사무실로 만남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월요 특강, 행복 특강이 있습니다. 예, 바쁜 일 마무리 잘 하시고 4시부터 6시까지 행복 특강합니다. 내용은 노후생활과 행복의 주제로 한시를 통해서 설명해주고 해설해주시고 우리 삶과 자연과 우리 시의 어울림 속에서 우리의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기대하면서 오늘 아침 시 낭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